파라오 람세스 이 세는 재위 기간 중에 자신의 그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 많은 건축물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는 것은요, 카이로 남쪽 팔백육십사 킬로미터, 이집트와 적대관계인 수단으로부터 삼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나세르 호숫가에 있는 아부심벨 신전입니다. 이 아부심벨 신전은 이집트 역사상 가장 강력한 파라오로 평가받는 람세스 이 세가 자신과 아내인 네페르타리의 권위를 과시하기 위해 건축한 신전으로요, 업적을 과장한 부조, 즉 평면에 조각한 것을 부조라고 하죠. 그걸로 가득 채워놨습니다. 원래 이 지역은요, 에티오피아 타나 호수에서 발원하는 청나일하고 우간다 룽웨이 숲에서 발원해서 사막을 지나는 백나일이 합류하는 현재 그 수단 수도 하르툼에서부터 아스완까지를 지배했던 흑인 왕국이 있었어요. 누비아였는데 이 누비아의 영토였습니다. 람세스는 이곳에 있었던 나일강 제이 폭포 부근의 암벽을 통째로 파내고 장대한 신전을 건축한 건데요. 당시에는 이게 아부심벨 신전으로는 불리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천팔백십삼 년 스위스 출신의 탐험가 요한 루드비히 부르크하르트가 이곳을 발견할 때 길을 인도해준 소년의 이름이 아부심벨이었고요. 이를 인용해서 유적 이름을 아부심벨 신전으로 부르는데 뭐 지금도 그렇게 불리고 있죠. 이곳을 지배했던 누비아는요, 수시로 이집트를 약탈했을 뿐만 아니라 비씨 팔 세기에는 누비아의 왕 피에가 이집트를 정복하고 파라오에 즉위한 뒤 한 백 년간 이집트를 지배하기도 했습니다. 이집트의 관점에서는 상당히 두려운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비씨 천오백 년경 투트모스 일 세는 침략자인 누비아를 정벌한 데 이어서 람세스 이 세도 정벌을 했으나 이들은 이집트에 뭐 쉽게 동화되는 그런 세력이 아니었습니다. 람세스는 좀처럼 고개를 숙이지 않는 누비안의 영토 안에 아부심벨 신전을 건축함으로써 이집트의 힘을 과시하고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도록 못 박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일본이 경복궁을 허물고 조선 총독부 건물을 그 자리에 세워서 독립의지를 꺾고자 했던 것과 뭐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입구에는요, 높이 이십 미터의 석상이 네 개 있는데 이 람세스 이 세 자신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중 하나는 지진에 의해서 무너졌고요. 그대로 방치되어 있어요. 람세스 석상 무릎 아래 여인을 조각한 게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자신의 아내 네페르타리와 어머니, 딸들과 아들을 조각한 거랍니다. 신전 내부에는요, 투르키의 아나톨리아 고원에서 철기로 무장했던 히타이트 왕의 왕 무아탈리 이 세의 군대와 지금의 시리아 오론테스 강 주변에서 격돌했던 카데시 전투를 묘사한 부조를 볼 수 있습니다. 람세스 이 세는 적군을 뭐 섬멸하는 부조를 남겼으나 실제 전투에서는 팽팽한 상태를 유지했고 자웅을 가리지 못해가지고 협상으로 전쟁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람세스 이 세는 히타이트의 남진을 막을 수 있었고요. 이집트에서는 생산되지 않는 중요한 목재 산지인 지금의 그 중동 지방인 레반트 지방을 지킬 수 있는 것에 만족했습니다. 람세스는 전쟁에는 승리하지 못했음에도 기록에는 마치 대성한 것처럼 묘사해서 자신의 위대함을 과시했는데요. 누비아를 정복한 이야기에도 과장을 남겼습니다. 부조에는 흑인 특유의 두 발을 한 사람의 목을 사슬로 묶어놓은 모습과 람세스가 무기로 적군의 머리를 내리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국왕을 상징하는 신 호루스가 이를 축복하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아부심벨에는요, 태양신 라를 비롯해서 온갖 신들을 조각해서 람세스가 신들의 보호를 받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람세스 우측에 규모가 작은 신전이 하나 있는데요. 왕비 네페르타리를 위한 신전입니다. 이 엄청난 아부심벨은요, 지금의 위치로부터 육십오 미터 아래 계곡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집트가 나일강의 홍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아스완 댐을 건축하면서 아부심벨이 물에 잠기게 될 위험에 처하겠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생각한 유네스코에서 천구백육십팔 년 아부심벨을 천사십이 개로 조각을 내고 북쪽으로 이백 미터, 고도 육십 미터 높은 지점인 현재 위치로 옮겨서 복원한 겁니다. 아부심벨의 모습을 자세히 보면요, 조각낸 뒤 다시 결합한 흔적을 찾을 수 있어요. 아부심벨은 그 아스완 댐으로 인해 만들어진 나세르 호수의 찰랑거리는 호수 언저리에 있습니다. 이 아스완 댐은 천팔백구십팔 년 영국이 최초로 건설한 이래 증축을 계속했고, 지금과 같은 규모는 천구백칠십 년에 이제 마지막 증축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완공하고 난 다음에 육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물을 완전히 채울 수 있었습니다. 한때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했던 아스완댐 덕분에 나일강의 홍수는 사실상 사라지고 강변이 옥토로 바뀌었으며 엄청난 전력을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 문명을 이끌었던 이집트는요, 지금은 너무너무 초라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천만이었던 인구가 이천십구 년 일억을 돌파하면서 국민들은요, 먹을 게 부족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와 있습니다. 아부심벨을 직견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선 카이로로부터 남쪽 팔백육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곳에 가려면 아부심벨로부터 이백구십 킬로미터 북쪽에 있는 아스완을 먼저 가야 됩니다. 대표적인 교통수단은 그 카이로 람세스역에서 출발하는 기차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외국인 전용 침대 열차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저녁에 출발하는 침대 열차가 세 편 있는데 이 인용 객실을 혼자 이용하면 백이십 불, 둘이서 이용하면 일 인당 팔십 불이에요. 침대 기차는 숙박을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예약하기가 만만치가 않고요. 도착 시간이 늦어서 다음 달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하는 아부심벨 투어는 참여할 수 없습니다. 침대 열차로 추억 쌓는데 뭐 시큰둥하다 그러면 국내선 항공을 이용하는 게 여러모로 편리해요. 제가 이 방법을 이용했습니다. 비용이 침대 열차보다 저렴한 팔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비행기로 아스완 찾는 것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처음부터가 고행이었습니다. 아스완 공항은 조그만 지방공항으로 아스완 시내로부터 한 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사막 가운데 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건식 사우나에 들어온 듯한 이제 강력한 열기를 느끼는데요. 제가 도착하는데 이제 오월 초순이었어요. 근데 기온이 사십삼 도였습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대중교통은요, 애당초 없어요. 이집트 카이로에 있는 우버도 여기에는 없습니다. 대부분 여행자들은요, 사전에 예약한 호텔 픽업 서비스를 이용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노력을 하나도 안 하고 예약도 안 하고 겁없이 덤볐는데, 이곳에 나 같은 사람을 노리는 하이에나들이 눈을 불을 켜고 먹거리를 찾고 있어요. 이게 바로 택시 운전사들인데요. 제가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호텔까지 어떻게 이동해야 하나 고민하다가 대합실 건너편에 있는 택시를 몇 대 봤습니다.
일단 이 하이에나들하고 한번 부딪혀보자는 생각으로 호텔까지 가격을 물어봤더니 아, 사악한 놈들이에요. 모두 똑같이 바가지 요금 오백 파운드, 한화로 한 삼만 삼천 원을 불렀어요. 제가 이, 이곳에 바가지 요금 심하다는 건 미리 알고 왔어요. 그래서 절대 안 속기로 작정을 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백 파운드 한 칠천 원 정도면 적절하겠다고 이제 탑승을 거부하고 이제 다시 대합실로 들어갔더만, 그랬더니 한 놈이 계속 따라오면서 가격을 조금씩 조금씩 낮추더니 마침내 백오십 파운드, 약 만 원에 뭐 가겠다고 했습니다. 택시라고는 했지만 뭐 어디에도 택시 표시가 없는 불법 영업 자가용 그 자체였어요. 차량도 한 이십 년은 돼 보였는데 뭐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운전수는 운전 내내 알 수 없는 혼잣말을 계속 중얼거렸는데 느낌상으로는 이 어디서 재수없는 짠돌이 여행자를 태웠다고 불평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막 가운데 난 도로를요, 체감으로는 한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것 같았어요. 모래바람이 마치 안개가 막 몰려오듯이 몰려와서 도로가 잘 보이지도 않았는데, 아, 이때 약간의 두려움이 왔습니다. 혹시 멈추면 어떡하나. 멈추면 그냥 말라 죽는 거죠, 그죠? 한참을 달려 도착한 호텔은 시티맥스 아쿠아 파크 호텔이에요. 아스완 시내와 제법 먼 곳에 있어서 택시 기사들이 꺼리는 곳이에요. 운전사가 중얼거리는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미안해서 이제 기사한테 약간의 팁을 주는 것으로 미안함을 표현했는데, 가성비가 좋아서 선택했던 이 호텔은요, 값싼 게 비지떡이라는 것을 여실히 증명해 줬습니다. 왜냐하면요, 다음날이 이슬람에서 삼십 일간 라마단을 했어요. 이 라마단이 끝나는 축하일이 그 다음 날이었는데 이날을 이제 이드라고 합니다. 이드를 기념해서 방송사 주관에 축제 리허설을 한다면서 밤새도록 쩌렁쩌렁 울리는 음악을 틀어놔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부심벨 투어를 하려면 새벽에 자력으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아스완 시내까지 이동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한국인 여행자들한테 꽤 알려진 여행 에이전시 아스완 만수가 이 아스완까지 가는 교통수단을 수배해준 덕에 다음날 새벽 세 시에 아스완 시내에 있는 시티맥스 호텔 아스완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만수를 통해 운전사 팁 포함 사백십오 파운드에 구입한 아부심벨 투어는요, 공네 시경에 호텔에서 나를 포함한 여행자 여럿을 픽업하고 다른 호텔을 돌면서 빈자리를 모두 채웠습니다. 그리고 아스완 하부댐 건너 경찰이 기다리고 있는 초소 앞에서 다른 투어 버스들 여러 대와 함께 시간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경찰이 인원수를 확인하고 뭐 군대에서 일종의 점호하듯이 점호를 하고요. 다섯 시가 되자마자 출발해도 좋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기다리던 이제 투어 버스들이 일제히 출발을 했습니다. 아부심벨은 그 적대 관계인 수단으로부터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위험한 곳이에요. 구십칠 년도 인접도시 룩소르 하셉수트 장제전에서 관광객을 대상으로 테러가 발생했고 이때 오십팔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카르낙 신전에서도 테러가 발생했고 수시로 위험한 상황이 많이 발생해서 이곳이 잠재적 테러 위협으로 분류된 지역입니다. 이 때문에 얼마 전까지 경찰 호위 없이 아부심벨 신전으로 여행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투어버스는 두 시간 이십 분을 쉼없이 달려서 아부심벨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요. 이백칠십오 파운드를 지불하고 개인별 입장권을 구입했습니다. 허락되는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없어요. 그런데 뭐 구경하기에 충분해요. 넉넉합니다. 관광객 대부분은 유럽인들이에요. 저를 포함해서 동양인은 세 명밖에 안 보였습니다. 이곳은 뭐 동양인들이 가기에는 굉장히 멀죠. 뭐 서양에서 오기는 가깝지만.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사십 년 된 택시 운전사에게 바람맞은 이야기와 아스완의 속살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